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명지대학교의 이영권 교수입니다. 자, 정성을 다하면 기적이 일어날까요? 저보러 물어보신다면 일어납니다. 사실은요, 사람이 진인사하면 대천명이다 이런 얘기 있죠. 진인사하고 대천명하라 하는 뜻입니다. 정말 사람이 정성껏 최선을 다하고 나서 하늘의 명을 기다려라 이런 뜻 아닙니까? 예. 어, 제가 정말 주변에서 정성껏 살면서 성공한 사람들을 많이 봅니다. 제 스스로가 하루하루를 반성하다 보면 가끔 이런 생각합니다. 이영권, 너 오늘 정말 정성을 다해서 살았냐? 했을 때 제 스스로가 Yes! 이렇게 대답할 수 있는 기회가 십 퍼센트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최선을 다해서 산다고 생각했는데 그러지 못한 경우가 더 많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정말 지성이면 감천이라고 정성을 다하면 하늘도 반할까요? 그럼요. 사실은 하늘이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하는 얘기도 <clears throat> 일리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때 하늘이라 하면 하나님이나 하늘을 가르치는 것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고, 주변에서 그 사람을 쳐다보고 있는 모든 사람과 사물들이 그 사람이 움직임에 따라서 평가를 달리하고 그 사람에 대해서 느끼는 감정을 달리하고 그 사람에게 주어지는 새로운 response, 반응을 달리함으로써 그 사람은 복을 반응, 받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뜻으로 저는 현실적인 오늘 풀이를 해볼까 합니다. 에이, 아무도 안 보는데 뭐? 라고 얘기하지만 그것을 보는 사람이 있죠. 바로 자기 자신입니다. 요거 나쁜 짓 하는데 아무도 안 보잖아? 그런데 본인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옛말에도 본인도 알고 땅도 알고 하늘은 안다 하는 말이 있잖아요. 정성을 다한다면 자기 마음을 속이지 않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마음을 속이지 않는다라는 얘기는 정말 있는 그대로 최선을 다해서 본인 스스로에게 합리화시키지 않고 당당한 자기를 발견하게 될 때 자기 스스로가 엄청난 power generation, 힘의 그 충전이 되면서 바깥으로 표출될 가능성이 아주 많겠죠.
두 번째는요, 그 사람의 성실한 행동과 행동거지를 반드시 주변에서 쳐다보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있게 돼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그 사람을 쳐다보면서 늘 생각을 속으로 하게 될 겁니다. 저 친구 성공하겠어? 음, 저 친구는 되지. 그럼 대담하다. 그럼 대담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가 중요한 일이 있을 때 어떤 사람에게 그 일을 맡길다, 맡길까라고 오너가 됐든 주변 사람이 생각을 하다가 제일 먼저 스치고 지나가는 사람이 바로 좋게 입력된 사람부터 머릿속에서 꺼내내게 돼 있습니다. 아, 이거는 김 부장한테 한번 시켜볼까? 이 친구 같은 성실성과 늘 하는 친구라면 충분히 해낼 수 있을걸? 이게 business opportunity, 비즈니스 할 기회를, 사업을 하고 자기의 능력을 펼칠 수 있는 기회를 하늘이 주시는 거랑 뭐가 다릅니까? 따라서 우리는 정말로 윗사람한테 받은 지시사항이라든가 또는 자기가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한 것이 있다면은 정말로 자기를 속이지 말고 최선을 다하는 하루하루를 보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정성을 다할 때 자기가 감복하고 self generation이라고 그런다고 그랬죠. 제가 자가발전, 그리고 주변에서 그 사람을 보면서 헤일로 이펙트, 후광 효과가 좋아지고 그런 사람이 주변에 모이면서 supporters group, 후원자 그룹을 형성하게 되면서 그 사람은 자기도 모르게 높은 자리로 올라갈 가능성을 스스로 부상 자기 열차를 탄 것처럼 올라갈 가능성을 높이는 행동을 본인이 하고 있게 돼서 그게 바로 옛말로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라는 말과 성공학에서 얘기하는 것이 일치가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여러분, 지성이면 감천이라고 최선을 다하는 자세를 견지하도록 애쓰도록 우리가 노력하길 바라겠습니다.